안녕하세요. 지목공인중개사입니다. 매매가 4억 8천으로 실투자금 기준으로 수익률 약 11%대 구조입니다. 이번에 안내해드릴 매물은 포항 문덕리 인근에 위치한 원룸, 투룸, 주인세대, 상가가 함께 구성된 다가구 주택입니다. 현장 안내하겠습니다. 건물입니다. 옥상에 지붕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1층에 상가 건물이 있는 다가구 주택입니다. 앞쪽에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문덕에 조그만한 사거리입니다. 이 건물의 대지 면적은 281제곱미터 약 85평입니다. 연면적은 569제곱미터 172평입니다. 한쪽에는 왕복 2차선이고 다른 쪽에는 8m 도로에 접해져 있습니다. 주 용도는 다가구 주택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2008년 4월 16일입니다. 주차 대수는 8대입니다. 도로는 8m 8m 도로에 접해져 있으며 한쪽은 왕복 2차선에 접해져 있습니다. 주차장입니다. 바닥, 천장 모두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하고 있습니다. 상가 후문입니다. 주차장 쪽에 조그만한 화단이 하나 있습니다. 건물 구성은 원룸 6세대, 투룸 4세대, 주인세대 1세대, 상가 1호가 있습니다. 총 12세대입니다. 자동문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CCTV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계단 밑에 조그만한 창고가 하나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 관리는 아주 잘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바닥과 천장, 계단, 벽면 모두 깨끗합니다. 2층입니다. 2층에는 원룸 2칸, 정투룸 2칸이 있습니다.
계단에 큰 창문이 있어 채광은 아주 좋은 편입니다. 3층입니다. 3층에는 원룸 2칸, 정투룸 2칸이 있습니다. 매물 기본 정보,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매매 금액은 4억 8천만 원입니다. 주소는 경북 포항시 남구 오천읍 문덕리에 있습니다. 4층입니다. 4층에는 원룸 2칸, 주인 세대 1칸이 있습니다. 주인 세대는 방 3개, 욕실 2개, 거실, 베란다가 있습니다. 방향은 거실 기준 남향입니다. 주인 세대는 실거주 또는 임대 전환이 모두 가능한 구조입니다. 옥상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옥상에는 칼라강판으로 지붕을 만들었습니다. 칼라강판 지붕의 장점입니다. 유지관리 부담이 아주 적습니다. 누수 위험관리에 유리합니다. 여름철 실내 온도 관리가 도움됩니다. 매매 금액은 4억 8천만 원이며 보증금 합계는 1억 3,500만 원입니다. 인수 가능 금액은 3억 4,500만 원입니다. 월세는 323만원이며 연으로 환산하면 3,876만원이며 수익률은 11.2%입니다. 원룸은 숫자만 보는 것보다 입지, 구성, 관리 상태를 함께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